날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 일 월요일, 시간 오후 한 시 삼십육 분, 파이어까지 남은 금액 칠천팔백팔십일만 칠천이백육십육 원, D-Day 삼백육십, 금연 칠 일차, 또 저질러 버렸다. 유월에 잔고가 이백도 남지 않았다는 걸 알면서도 벌써 치킨을 두 번이나 먹어버렸다. 한 번은 지난 토요일 친구와, 또 한 번은 오늘 점심 혼자서. 이번 달 남은 날들 동안 긴축 재정을 하겠다고 수도 없이 다짐했건만 치느님 두 방으로 결국 백삼십밖에 남지 않게 되었다. 담배는 끊었지만 치느님에 대한 나의 신앙심은 어쩔 수 없는 것 같다. 그래도 오늘이 유월의 마지막 날이고 아직 마이너스 잔고는 아니라는 점에서 나름 선방했다고 믿고 싶다. 정말 역대급으로 소득면에서 힘든 달이었는데 어떻게든 저금액이라도 줄이고 싶지 않아서 그 와중에도 이천 약 이백칠십만 원을 꾸역꾸역 저금했다. Checking account의 잔고의 바닥을 핥고서야 겨우 매달 목표 저금액인 사천의 절반밖에 모으지 못했다. 파이어까지 남은 시간은 줄어드는데 목표 자산까지의 거리는 기대만큼 줄어들지 않고 있다. 지금 상황은 결코 만족스럽지 않다. 그에 반해 건강 상태는 나름 좋은, 좋은 흐름이다. 최근 금전적 손실로 스트레스를 받아 반나절 정도 잠시 불안했지만 그 외엔 크게 힘들지도 정신적으로 압도되지도 않았다. 댕댕이 친구와의 대화, 근래 늘려가고 있는 운동량, 그리고 점점 다가오는 파이어 날짜가 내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게 사실이 아닐지라도 그렇게 믿는 것만으로도 내게 충분히 좋은 결과를 준다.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십오 년지기 루마니아 친구에게 연락이 왔다. 내 만류에도 불구하고 나를 따라 미군에 들어간 친구로 지금은 나처럼 공황장애로 힘든 시기를 겪고 있다. 최근 자산과 미래에 대해 여러 조언과 도움을 주었기 때문인지 오늘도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어 연락을 해왔다. 빈잔고로 치킨 사먹는 모자란 친구지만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어 다행이다. 시맨.